오늘은 짜장 떡볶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양파는 가늘게 썬 후 작게 썰어주세요. 어묵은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. 쪽파는 이 센티미터 길이로 썰어주세요. 아보카도 오일 한 큰술 넣어주세요. 양파를 넣어주세요. 투명해질 때까지 볶아주세요. 다짐육을 넣어주세요. 맛소금 약간, 후춧가루 약간 골고루 볶아주세요. 짜장 분말가루 오십 그램 넣어주세요. 골고루 볶아주세요. 물 삼백 밀리리터 넣어주세요. 소스가 걸쭉해질 때까지 끓여주세요. 준비해둔 떡국떡을 넣어주세요. 삼 분 정도 끓여주세요. 어묵을 넣어주세요. 썰어둔 쪽파도 넣어주세요. 골고루 저어주세요. 이 분간 끓여 마무리해주세요.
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